아는 친구들은 그냥 뒤에 쭉쭉 풀어 나가시면 됩니다.
네.
얘가 이걸로 완전 제곱, 그러니까 이거 완전 제곱식이잖아 어쨌든. 그래요? 안 그래요?
돼요.
맞아요.
이거 완전 제곱이잖아, 완전 제곱식. 그지? 그럼 기억날 텐데 둘씩 둘씩, 그지? 맞아요? 그럼 이렇게 두 개 하면 x제곱 빼기 9x 더하기 8 x제곱 빼기 9x 더하기 20. 인정? A로 치환하면 a 더하기 8 곱하기 a 더하기 20 더하기 a지. 되니?
네.
28a 더하기 160 더하기 a지. 14의 제곱이니까 이게 몇이야?
9.
196이면 되냐?
36. 네.
맞아요?
네.
맞냐고요? 그럼 a는 36이지?
네.
이해되나요? 어? 선생님, a 더하기 14의 제곱이면 x제곱 빼기 9x 더하기 14의 제곱이니까 7이에요. 그죠? 냉? 됐어 안 됐어?
네.
그러니까 b가 마칠, c가 마이. 뭐 바꿔도 상관없죠. 그죠? 네. 되지? 되시지요?
네.
그 다음에 72번. 72번. 어떠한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를 하라. 어떠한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를 하라.
차수가 가진
그치, 차수가 낮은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를 하라. 그러니까 <laughs> A도 세제곱인데 B랑 C는 제곱이잖아, 그지?
네.
그래서 뭘 할까 일단 정리를 해봤어. 이번에는 C로 내림차순 정리를 해보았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C로 이렇게 두 개 하면 마이너스 A제곱 빼기 B제곱에 C제곱, 그 다음에 C 이렇게 묶으면 선생님 A제곱 C가 공통입니다. 그럼 A제곱 C로 묶으면 얘는 A가 나오고 얘는 빼기 B가 남네, 그지?
듣고 있나요? 그 다음에 또 요거 두 개는 뭐가 공통이죠?
네. A 제곱.
A제곱 B로 묶으니까 A 또 이렇게 내지.
네.
그럼 A 빼기 B가 나오는 거 이해되세요?
네.
그럼 맨 앞에는 A 플러스 B에 C제곱 더하기 A 제곱 C 인정?
네.
아닌데.
네.
네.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그지? 네?
아, 네.
그래서 요것만 다시 보면 AC제곱 BC제곱 A제곱 C 빼기 A제곱 B. 선생님 이번에는 B가 차수가 낮네요. 그래서 B 이렇게 두 개 두 개 묶었어. 마이너스 B로 묶으니까 A제곱 빼기 C제곱. 얘도 뭐가 공통이야? AC를 묶는데 마이너스 AC를 묶으니까 A 빼기 C. 이해돼? 그럼 여기에서 마이너스 가로 열고 A 빼기 C로 묶으면 AC 더하기 B 이거 나오지? 맞아요? 근데 여기 앞에 여기 또 있었거든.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사라지고 A 빼기 B, A 빼기 C, AC 더하기 B 이렇게 있겠네. 되니? 뭐야? A 빼기 B, C 빼기 A. 뭐 잘못됐어요? 아이, 선생님 잘못하셨네. 마이너스 A 빼기 C를 묶으면 앞에는 AC가 나오고 뒤에는 빼기 B 플러스 B에 A 더하기 C가 나오네.
더하기 B. 네.
그지?
네.
예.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에서 사라지고 A 빼기 B, A 빼기 C 전개하면 A, B, B, C, C에 얘가 나오지?
네.
네.
이해됨?
네.
예, 예.
그러니까 아닌 거는 4번하고 뭐야?
3.
2번이네. 2, 4, 2, 4. 오케이? 네?
네.
아, 네.
할 수 있어야 돼, 이런 거.
네.
어?
음.
지운다. 와, 어떤 사람이 이렇게 뛰는데 씨, 건물이 울리냐?
음.
이런 경우 거의 드문데?
많이 무겁나 봐요.
우와. 어.
지운다. 다시 해요.
네요.
지우겠습니다. 냄.
네.
1차식이야. 1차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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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차식 fx에 대해서 얘가 얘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랬어요. 듣고 있나요? 그래서 얘가 얘잖아. 그럼 1 대입하면 1 빼기 1 더하기 4 f1은 0이지.
네.
냉? 선생님 f1이 0이네요. 그럼 fx는 뭐 최고차항의 계수 a 가로 열고 x 빼기 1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네.
맞아? 네.
네.
그래서 요것이 x세제곱 빼기 x제곱 더하기 4a 가로 열고 x 빼기 1. 선생님 얘도 x제곱으로 묶으면 x 빼기 1이 나와요. 그래서 x 빼기 1로 묶으니까 x제곱 더하기 4a가 돼요. 어어? 얘가 얘죠. 맞아요? 얘가 얘라며.
네.
그래서 x1 대입했더니 1, 1, 4, f1은 0이잖아.
네.
그러니까 1, 1 사라지면 f1이 0이지. 여보세요?
네.
근데 fx 1차식이래. 그러니까 fx 이렇게 유추할 수 있지. 어?
음.
그래서 fx식에다가 다시 얘를 넣은 거야. 그랬더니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인수분해 했어. 근데 인수분해 식이 이거라며. 그럼 이거랑 얘랑 같아야 되는 거 아니요? 맞아요? 지워지죠? 예? 그러니까 전개하니까 x제곱 빼기 m 플러스 n의 x 더하기 mn인데 보시다시피 여기는 뭐가 없어요?
뭐가 없어요?
X
x항이 없어. 그러니까 m 더하기 n이 뭐야?
0
0이고 mn이 몇이야?
4
마팔이래. 저기 적혀 있잖아.
0
냉?
땡
그게 4a인 거지? 여보세요?
땡
네.
그러니까 a가 뭐예요?
아이요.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my x 빼기 1인 거네요. 돼요 안 돼요?
예.
되죠? 알아듣는 거지?
네.
간다. 네. 지운다. 보시다시피 정답지에는 y가 다 사라졌어. 그러니까 y를 없애야 되겠지? 그러니까 y는 x 더하기 1을 대입을 하면 2x제곱 x, x 더하기 2, x 더하기 2의 제곱 빼기 2x 빼기 x 더하기 2 플러스 8 인정? 냉? 2x제곱 x제곱 2x 빼기 x제곱 플러스 4x 더하기 4 빼기 2x. 스승님 대입하고 인수분해 하고 난 다음에 대입하면 안 되는 거였나요? 그럴까? 똑같을 것 같은데 뭐 일단 이렇게 했으니까 x제곱 x제곱 2x 마이너스 2x 그럼 2x제곱 빼기 4x 빼기 x 빼기 5x 빼기 4 빼기 2 플러스 2 플러스 2 2 1 1 얘 둘 다 마마 2x 빼기 1 x 빼기 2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거 인수분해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대입해도 되고. 인수분해를 먼저 하면 2x제곱 y 마이너스 2x 빼기 y제곱 플러스 y 빼기 8. 아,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네. 그지? 이렇게 하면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대입했어야 맞네. 됐죠? 거기까지였어요?
네.
거기까지였어요?
네.
네.
오늘 숙제는 64에서 얼마 안 돼. 걱정하지 마.
끝까지?
끝까지 아니라고. 1등급 넘길 거라고.
아,
68?
68까지만 하시고요.
네.
냉?
네.
64에서 68이랑 오답하는 거야. 알았지?
네.
네.
꼭 해.
네.
네.
그 다음에 오답 못한 사람들 개별적으로 질문 받고 그동안 그거 하세요. 오늘 테스트 고쳐.
네.
네?
네.
알겠지?
네.
응.
질문해.